당신을 위한 오늘의 딥다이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이야기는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아요. 충격적인 반전까지 있거든요.
네, 정말 그렇죠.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건강한 손주만 낳아주면 현금으로 무려 10억 원을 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면서 시작됩니다.
10억 원이요? 와.
네. 저희의 미션은 이 파격적인 제안에서부터 그 뒤에 숨겨진 사건의 전말, 또 예상치 못한 결말까지 한번 따라가 보는 겁니다. 그 안에 담긴 인간 심리도 좀 들여다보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을 보면요. 이게 단순한 뭐랄까 약속 불이행 그런 사건이 아니에요.
그렇죠.
가족이라는 아주 가까운 관계 안에서 벌어진 신뢰와 배신, 그리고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복수극, 뭐 이런 요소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복수극이요? 와.
네, 표면적인 사건 너머에 어떤 진실이 있는지 한번 추적해 보시죠.
좋습니다. 이야기 주인공 34세 카페를 운영하는 김수진 씨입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에게서 정말 믿기 힘든 제안을 받게 돼요.
네, 10억 원.
네, 건강한 손주만 낳아달라. 그럼 현금 10억을 주겠다. 당신이라면 이런 제안 딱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겠어요?
글쎄요. 일단 좀 믿기 어렵지 않을까요? 너무 큰 금액이니까요.
그렇죠. 근데 자료를 보면 이 시어머니가 말뿐이 아니었어요. 임신 기간 내내 뭐 최고급 산후조리원은 기본이고 아기용품 준비까지 정말 극진하게 챙겼다고 합니다.
네, 심지어 매일 병원까지 따라와서 초음파 사진 보면서 그렇게 기뻐했다고 하죠.
맞아요.
바로 그 부분인데요. 이게 겉으로 보기엔 손주를 정말 애타게 기다리는 마음처럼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정도의 어떤 집착에 가까운 관심, 또 엄청난 물질 공세, 이게 오히려 좀 부자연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아, 너무 과해서요.
네, 뭐 소스에 따르면 가족들, 특히 이제 시아버님은 대가 이어진다면서 엄청 기뻐하셨다고 해요. 우리 집에 경사 났다 이러면서요.
네네.
하지만 이 과도한 환대가 나중에 벌어질 일들의 어떤 복선, 그런 거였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마치 뭔가를 확인하려는 듯한 그런 느낌이요.
아, 의미심장하네요. 그리고 마침내 수진 씨가 건강한 아들을 출산합니다. 모두 축복했죠.
네, 경사였죠.
그런데 기쁨도 정말 잠시였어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확 급격하게 꺾입니다. 시어머니가 아기를 잠깐 안아보고는 아가, 잠깐만 기다려.
네.
은행 가서 약속한 돈 찾아올게. 금방 올 거야. 이 말을 남기고 병실을 나가요. 그리고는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사라져요? 연락도 없이?
네, 연락도 완전히 두절되고요.
일주일이 지나도 시어머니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가족들 반응은 처음엔 그냥 단순한 실망, 뭐 분노 이런 거였겠죠.
맞아요. 시아버지는 애초에 줄 생각도 없었던 거다. 막 이러면서 노발대발하시고 남편도 어머니를 너무 믿었다면서 허탈해하고요.
그쵸. 이때까지만 해도 다들 그냥 그 10억 약속이 깨진 거에만 집중했던 거예요. 금전적인 배신감?
네.
그런데 진짜 반전은 퇴원 바로 전날 찾아옵니다. 수진 씨가 무심코 병실 침대 밑을 봤는데 웬 봉투가 하나 있는 거예요.
봉투요? 침대 밑에서?
네, 혹시 10억 원 수표인가? 뭐 이런 기대로 떨면서 열어봤는데 그 안에는 돈이 아니라 차가운 서류 한 장이 들어있었어요.
서류요? 무슨 서류였죠?
바로 유전자 검사 결과서였습니다. 유전자 검사요? 세상에.
그리고 그 결과는 친자관계 불일치, 아기가 남편의 아이가 아니라는 그런 명백한 증거였죠.
아, 여기서 모든 게 다 설명이 되네요. 시어머니의 그 극진했던 행동, 10억이라는 비현실적인 약속, 그리고 갑작스러운 잠적까지.
네, 그쵸.
이게 단순 변심이 아니라 처음부터 아주 철저하게 계획된 시나리오였을 가능성이 확 올라가는 거죠.
아, 소름 돋네요.
네, 시어머니의 실종은 약속을 어긴 게 아니라 어쩌면 계획의 다음 단계를 위한 잠시의 퇴장, 뭐 그런 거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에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시어머니가 변호사와 함께 병실에 딱 나타납니다.
변호사랑이요?
네, 이전에 그 인자한 모습은 전혀 없고 아주 싸늘한 표정으로 수진 씨에게 말해요. 아가, 네 비밀 내가 모를 줄 알았니?
와.
그 10억은 처음부터 네 거짓말을 만천하에 드러내기 위한 미끼였을 뿐이야. 이렇게요. 시어머니는 수진 씨가 다른 남자아이를 임신해서 자기 아들을 속였다. 집안을 기만했다. 이렇게 몰아붙입니다.
여기서 이제 시어머니의 행동이 단순한 분노 표출이 아니라는 게 명확해지죠. 법적 절차까지 다 염두에 둔 아주 치밀한 복수였던 겁니다.
네, 변호사까지 대동했으니까요.
그렇죠. 10억이라는 엄청난 미끼로 수진 씨가 스스로 거짓말을 계속하게 만들고 출산이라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유전자 검사 결과라는 확실한 증거로 딱 반격을 한 거죠.
정말 계획적이네요.
네, 변호사는 그 자리에서 바로 이혼 소송 제기하고 사기 결혼 혐의로 고발하겠다는 의사까지 통보합니다. 이건 뭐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법적 공격인 거죠.
까지 당하고 아이와의 관계마저 위태로워지고 정말 모든 걸 한순간에 잃게 됩니다.
네.
그 달콤해 보였던 10억 약속이 사실은 그녀를 파멸로 이끌기 위한 정말 잔인한 함정이었던 셈이죠. 참 씁쓸하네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이 사건은 거짓말의 대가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 또 신뢰가 한번 무너지면 인간관계가 어디까지 파괴될 수 있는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죠.
맞아요.
특히 좀 흥미로운 지점은 시어머니가 복수의 도구로 손주에 대한 기대, 그러니까 가족의 가장 어떤 근원적인 가치 중 하나를 이용했다는 점이에요.
아,
가장 큰 축복이 되어야 할 그 탄생의 순간을 가장 잔인한 폭로의 장으로 바꿔버린 거죠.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딥다이브에서는 10억 원이라는 미끼 뒤에 숨겨졌던 한 가족의 배신, 복수, 그리고 파멸의 과정을 쭉 따라가 봤는데요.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셨나요?
네, 이 이야기는 신뢰가 깨졌을 때 한 개인이 얼마나 냉정하고 철저하게 반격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 같습니다.
어떤 질문이죠?
시어머니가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기기까지 과연 이 가족 안에는 임신 이전부터 어떤 숨겨진 균열이나 불신의 씨앗 같은 게 자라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쩌면 오늘 저희가 들여다본 이 이야기는 더 깊고 오래된 갈등의 어떤 일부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겠죠?